안녕하십니까. 이어서 경남 소식입니다. 경제자유구역청은 투자 유치가 주 업무입니다. 해외 자본을 유치하기 위해 출장을 많이 다니는데요. 알고 보니 사파리투어 등 외유성 관광이 많았습니다. 자체 감사 기능도 없어 외유성 출장을 걸러내지 못했습니다. 오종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해 오월 부산진해 경제자유구역청 조합위원 네 명의 공무여행 일정표, 야생동물을 탐험하는 사파리와 빅토리아 폭포 관람, 아프리카 펭귄 관람 등으로 채워졌습니다. 관광 일색입니다.
여행사를 통해 가지고 뭐 일정 잡게 하고 하면서 이렇게 완전히 그냥 일성으로 나가다 보니까.
이천십육 년 십일월에는 같은 경자청 두 개 팀이 일본 도쿄로 출장을 갔는데 방문기관과 방문기업이 일부 겹쳤습니다. 한 팀만 가도 될 것을 두 팀이 간 겁니다. 또 한 달 뒤에는 단순한 박람회 참석을 위해 방문하기도 했습니다. 광양만권 경자청은 투자 유치와 무관한 일반 직원 열다섯 명을 중국과 싱가포르 관광지에 여행하게 하는 등 이천십오 년에만 세 차례 관광성 해외 출장을 보냈습니다. 지자체들의 조합 형태여서 감사를 받지 않은 탓입니다. 부산진해 경자청의 인원과 예산을 절반씩 낸 경상남도는 십오 년 동안 아무런 감사도 하지 않았고 해외 출장 뒤 보고서조차 받지 않았습니다.
우리한테 감사 권한이 없습니다. 자유구역청은 조합이기 때문에 예, 도의 감사 권한은 없습니다.
부산진해와 광양만권 등 세 개 경자청에서 이 년 사 개월 동안 적발된 외유성 해외 출장만 모두 마흔일곱 건. 이번 점검은 외부 감시가 소홀할 경우 혈세가 언제든 외유성 해외 출장에 유용될 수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오종우입니다.
임창호 함양군수가 뇌물수수 혐의로 구속됐습니다. 임 군수는 공무원들에게 승진 대가로 수천만 원을 받은 혐의인데요. 법원은 증거인멸의 우려가 있다며 구속영장을 발부했습니다. 최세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구속 적부 심사를 받기 위해 법정에 들어서는 임창호 함양군수는 국민들에게 고개를 숙였습니다.
국민들에게 정말 너무 누를 많이 끼치는 것 같습니다. 이 정말 책임을 통감하고.
경남지방경찰청 지능범죄수사대는 임 군수가 이천십사 년 초 군청 공무원 두 명으로부터 승진의 대가로 수천만 원 상당의 뇌물을 받은 혐의를 잡고 구속영장을 신청했습니다. 임 군수는 일부 돈을 받은 사실은 인정하면서도 바로 돌려줬다는 취지로 진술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하지만 법원은 증거인멸의 염려가 있다며 임 군수에 대한 구속영장을 발부했습니다. 임 군수는 또 함양군 의원 연수에 여행 경비를 찬조한 혐의로 일 심에서 벌금 이백만 원을 선고받고 현재 항소심이 진행 중입니다. 현직 군수가 구속되는 것을 지켜보는 함양군민들의 여론은 싸늘합니다.
그거 안 좋아요. 그 평이 좋아야 되는데 그 전부 잘한다는데 잘 못한다는 사람이 많고 뭐.
현직 군수 구속으로 함양군은 다음 선거까지 사 개월여 동안 부군수 대행체제가 이어질 전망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최세진입니다.
오늘부터는 다시 기온이 크게 오릅니다. 주말에는 봄 기운이 느껴지기도 하겠는데요. 오늘 창원의 낮 기온 십이 도, 내일은 십사 도로 평년 기온을 약 오 도가량 웃돌겠습니다. 하지만 아침 저녁으로는 아직 쌀쌀합니다. 옷차림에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미세먼지에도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서쪽에서 오염물질이 유입되고 대기가 정체되면서 오늘 오후부터 내일 오전 사이 미세먼지 농도가 짙어지겠습니다. 현재 경남 지역 대체로 맑은 하늘 보이고 있지만 북서 내륙은 아침에 빗방울이 떨어지거나 눈발이 조금 날리겠습니다. 오늘도 건조특보는 계속되고요. 현재 기온 어제보다 조금 높게 출발합니다. 의령과 창녕, 밀양이 영하 육 도, 김해 영 도 가리키고요. 낮 기온은 십삼 도 안팎으로 어제보다 사, 오 도 정도 높겠습니다. 경남 서부 지역도 어제는 영하 십 도 가까이 기온이 떨어졌는데 오늘은 그보다 오 도 정도 높게 출발합니다. 낮 기온은 진주와 사천이 십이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오늘 동해 남부 먼바다에는 오전에 눈이나 비가 조금 내리겠고요. 물결은 먼바다에서 높게 일겠습니다. 다음 주는 수요일에 반가운 비 소식이 들어있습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
올해 경남의 취약 대상 아동의 소재가 모두 파악됐습니다. 경남경찰청은 올해 취약 대상 아동 가운데 칠백오십여 명이 예비 소집에 오지 않았고 이후 두 명에 대한 수사 의뢰가 들어와 소재를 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 수사 결과 한 명은 다문화 가정 자녀로 외가가 있는 베트남에 있었고 나머지 한 명은 수도권 병원에 입원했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경찰은 개학 이후에는 무단결석 아동을 확인하고 관리해 아동학대를 예방한다는 계획입니다. 프로축구 경남에프씨의 이 군 리그가 다음 달 이십 일 포항 송라클럽하우스에서 포항 스틸러스와 이천팔 시즌 첫 경기에 나섭니다. 이천팔 K리그 클래식 이 군 리그는 서울과 인천을 중심으로 하는 중부리그, 경남과 부산 등을 중심으로 하는 남부리그 등 열다섯 팀이 권역별로 나눠 경기를 치를 예정입니다. 이십삼 세 이하 젊은 선수들의 안정적인 경기력 향상을 목적으로 활용되고 있는 이 군 리그에서 경남은 이번 시즌 스물한 경기를 치릅니다. 창원시는 주택가나 아파트 밀집지역 인근에 있는 학교 부설 주차장을 야간에 개방하는 열린 주차장 개방 사업을 확대합니다. 창원시는 올해 오억 원의 예산으로 학교뿐 아니라 마산 진해교육지원센터 등 공공시설까지 사업 대상지를 확대할 계획입니다. 지난해 창원시는 삼억 육천만 원을 투입해 학교 열여덟 곳에 칠백구십오 면의 주차 공간을 확보했습니다. 경남 소식이었습니다.